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오늘은 메인보드 테스트를 하는 영상인데요. 지금 메인보드가 고장인 듯 하면서도 고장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한 증상을 보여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인보드는 H110 칩셋입니다. 6세대, 7세대를 지원하는 메인보드고요. H110M-KS라는 모델이에요. 메모리는 DDR4 8기가짜리 하나 꽂았습니다. 그리고 CPU는 펜티엄 7세대 G4560이에요. 제가 이 메인보드가 왜 고장인 듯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지 한번 증상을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화면을 띄우기 위한 최소한의 설치만 했습니다. CPU, 메모리, 메인보드, 파워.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전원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메인보드에는 그 스피커가 달려있는 메인보드예요. 그래서 따로 스피커 꽂지 않아도 부저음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전원 바로 넣어볼게요. 전원 잘 들어가죠? 전원 잘 들어가는데 화면이 안 뜹니다. 메인보드 고장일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증상이죠. 그래서 메인보드 고장인가 싶어서 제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했거든요. 테스트하는 과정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이오스 초기화를 했더니 팬이 한번 돌다가 멈췄죠? 돌다가 멈췄다가 다시 돌거든요. 그럼 바이오스 초기화는 됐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바이오스 초기화는 됐다는 얘기인데 화면 안 뜨는 증상은 여전합니다. 메인보드가 아예 고장이라서 화면이 안 뜨는 이런 상태라면 저렇게 바이오스 초기화 했을 때 그 바이오스 초기화한 저런 결과가 나오지도 말아야 되는데 바이오스 초기화가 됐다는 저런 시그널은 있고 또 고장 증상은 나오고 또 이런 상태입니다. 계속 테스트 해볼게요. CPU도 지금 뜨끈뜨끈해요. CPU의 열도 계속 올라오는 상태고 CPU 핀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CMOS 배터리도 지금 새 걸 낀 거예요. CPU 재장착을 해서 켜봤는데도 역시나 화면은 계속 안 뜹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메모리를 빼볼게요. 메모리를 빼면 제가 왜 이게 고장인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다는 얘기를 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메모리를 뺐고요. 들리시죠? <laughs> 메모리 빼서 전원 키자마자 아주 그냥 비프음이 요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메모리가 인식이 안 될 때 나는 비프음이거든요. 보통 저렇게 비프음이 나면 메인보드나 아니면 시끄러우니까 좀 끌게요. 보통 메인보드가 고장이라고 의심이 들 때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지금처럼 이렇게 메모리를 뺀 상태에서 저렇게 비프음을 들어보는 방법이거든요. 비프음이 안 나면 그때는 메인보드 고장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비프음이 나면 메인보드나 CPU 쪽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화면은 전혀 안 뜨고 메모리 슬롯을 바꿔가면서 꽂아도 마찬가지고 CMOS 초기화 그리고 배터리도 바꿔보고 CPU도 다시 뺐다 껴보고 이렇게 해도 화면이 안 뜨는 이런 메인보드 고장인 증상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메모리를 빼면 <laughs> 저렇게 비프음은 또 아주 요란하게 나요. 마치 자기가 살아있다는 거를 강력하게 알려주는 것처럼 저렇게 비프음이 아주 그냥 강력하게 납니다. 지금 이러한 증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고장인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린 건데, 그렇지만 메인보드가 고장이 난 거는 지금 거의 확실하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메인보드만 제가 다른 보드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화면이 뜨는지 안 뜨는지. 네, 메인보드는 지금 같은 H110 칩셋 보드로 바꿨고요. 전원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화면 올라왔죠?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H110M-HDS라는 모델의 보드고, 그렇다면 CPU랑 메모리, 파워 전혀 이상이 없다는 결론입니다. 바로 얘가 고장이라는 얘기인데, 얘를 사망했다고 판정 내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해볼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바이오스 롬을 한번 제거했다가 다시 껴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 이 메인보드의 바이오스 롬이 어디 있냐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는 지금 이 칩이 바이오스가 담겨져 있는 롬이에요. 최근에 출시되는 메인보드들은 이렇게 바이오스 롬이 탈착이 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메인보드에 아예 납땜이 돼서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만 해도 이 바이오스 롬이 지금 이 메인보드처럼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나오는 보드들도 꽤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메인보드에 바이오스 롬을 한번 뺐다 껴볼 건데, 그렇게 해서 살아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지금 이 경우도 보드가 아예 죽은 상태가 아니고 사람으로 치면 식물인간 정도의 상태에 있는 건데, 제 생각에 확률은 약 한 20%에서 30% 사이는 살아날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메인보드에 CPU와 메모리를 설치해서 인공호흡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메인보드를 교체해서 다시 설치했고요. 전원 넣어서 화면이 또 뜨는지 안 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화면에는 분명히 아무런 반응이 없고 키보드의 넘버 락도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 바이오스의 롬을 한번 뺐다 껴보는 방법으로 보드가 살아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뺐고요. 다시 원래 껴있던 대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가 바뀌면 안 됩니다. <laughs> 좌우 잘 기억했다가 끼셔야 돼요. 네, 지금 원래 껴있던 대로 다시 잘 끼웠고요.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전원 들어갔고요. 화면이 뜰지? 화면이 뜨면 영상이 업로드 될 거고, 화면이 안 떠도 업로드 할 겁니다. 그런데 화면이 안 뜨는 것 같네요. 안 뜨네요. 롬을 거꾸로 꼈나? 아닌데. 롬을 제가 거꾸로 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반대로 한번 껴볼게요.
팬이 한 두어 번 멈췄다 돌아서 될 줄 알았더니 안 되네요. 안 돼요. 그러면 또 메모리를 한번 빼서 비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비품이 안 나죠? 그럼 롬을 제가 처음에 꽂았던 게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롬을 다시 바꿔 껴서 롬을 다시 바꿔 끼고요. 뜨거워. 오, 뜨겁네요, 여기가. 잘못 꼈더니 이게 뜨거워지네. 이걸 반대로 꼈더니 <laughs> 롬이 상당히 뜨거워지네요. 지금은 다시 반대로 돌려 꼈고요. 이제는 아까 나던 비품마저도 안 나네요. 예, 제가 저 롬을 잘못 꽂는 바람에 그나마 있던 그 한 가닥의 희망마저 사라져 버리네요. <laughs> 어이구, <laughs> 깜짝이야. <laughs> 껐다 켰더니 또 비품이 나네요. 그래도. 예, 다시 숨은 돌아왔는데 과연 눈을 뜰지. 예, 화면의 반응은 전혀 없습니다. 예, 이렇게 메인보드의 고장 증상이 이렇게 아리까리 할 때는 저 바이오스의 롬을 뺐다 끼면 살아나는 경우가 제 경험상 한 20% 30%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메인보드도 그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도를 해봤는데 20, 30%에 속하지 않고 70, 80%에 속하는 경우가 나와버렸네요. 아쉬운 결과지만 지금 이 메인보드는 폐기 처분될 수밖에 없겠네요. 예, 이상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을 마치려고 하다가 지금 옆에 보시면 메인보드들이 몇 장 쌓여있죠? 저게 지금 8장인가 9장 정도 되는데요. 메인보드는 전부 인텔용 메인보드고요. 그러니까 H61부터 H110, H150인가 250인가까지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세대 메인보드들인데 저 중에 대부분은 고장난 보드들인데 제가 테스트 안 한 보드랑 막 지금 섞어 놓는 바람에 어떤 놈이 고장난 거고 어떤 놈이 성한 건지 그게 지금 구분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촬영 시작한 김에 테스트를 진행해서 고장난 보드와 고장 안 난 보드를 한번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나 제가 테스트 안 한 보드랑 섞여 있는가 싶어서 제가 테스트를 한 번씩 해봤는데, 예, 역시나 다 고장난 보드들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 보드들은 이 폐보드만 또 전문적으로 매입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폐보드들에서 이제 칩을 추출해서 재활용을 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당 한 6,000원에서 7,000원 정도 단가가 나오는 보드들이거든요. 이 보드는 이 폐보드만 가져가시는 제 거래처 사장님한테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